안녕하세요. 잠언 이십칠 장 시작합니다. 이십칠 장도 솔로몬의 잠언을 히스기야 왕의 신하들이 편집한 겁니다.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는지 알 수 없으니 너는 겸손해야 한다. 네 스스로 너를 칭찬하지 말고 남이 너를 칭찬하게 해라. 칭찬은 남이 해주는 것이지 자기 입으로 하는 것이 아니다. 돌도 무겁고 모래도 가볍진 않지만 미련한 자가 분노하는 것은 그 둘보다 더 무겁다. 이 말은요, 돌에 깔리는 것보다 모래더미에 깔리는 것보다 미련한 자의 분노는 참기 힘들 정도로 영적으로 또 정신적으로 불쾌감을 주기 때문에 사람을 더 힘들게 만든다는 말입니다. 분노는 잔인하고 진노는 범람하는 물과 같다지만 사람의 질투를 누가 당해낼 수 있을까? 사람의 면전에서 공개적으로 책망하는 것이 잘못을 감추고 그냥 넘어가는 것보다는 그 사람을 더 위하는 것이다. 친구의 아픈 책망은 신실한 우정의 표현일 수 있지만 원수는 자주 입을 맞추고 달콤한 말을 해도 그의 행동은 거짓이니 조심해야 한다. 배부른 사람은 꿀을 주어도 싫다고 마다하지만 배고픈 사람은 쓴 것이라도 달게 먹는다. 고향을 떠나 방황하는 사람은 보금자리를 떠나 떠도는 새와 같다. 향유와 향료가 마음을 즐겁게 하듯이 친구의 충성된 권고는 이와 같이 아름답다. 내 친구나 내 아버지의 친구를 저버리지 말며 내가 어려움을 당할 때 형제의 집에 찾아가지 말 것이니 가까운 이웃이 멀리 있는 형제보다 낫다. 내 아들아, 지혜를 깨우치고 나의 마음을 기쁘게 하여라. 그러면 나를 비방하는 사람에게 내가 당당히 대답할 수 있으리라. 슬기로운 자는 재앙을 보면 숨어 피하여도 어리석은 자들은 무턱대고 나가다가 해를 받는다. 남의 보증을 선 사람은 자기의 옷을 잡혀야 하겠고 모르는 사람의 보증을 선 사람은 자기의 몸을 잡혀야 할 것이다. 이른 아침에 큰 소리로 자기 이웃을 요란하게 축복하면 진심으로 여겨지지 않고 도리어 저주같이 여기게 된다. 다투기 좋아하는 여자는 비 오는 날에 계속 떨어지는 빗방울 같으니 이런 여자를 다스리는 것은 바람을 손으로 막는 것과 같고 오른손으로 기름을 움켜잡는 것과 같다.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것 같이 좋은 친구가 옆에 있으면 친구의 얼굴을 더욱 빛나게 한다.
무화과 나무를 가꾸는 자가 그 열매를 먹는 것과 같이 자기 주인을 잘 섬기는 자가 영광을 얻는다. 물이 얼굴을 비추듯이 사람의 마음도 다른 사람에게 비춰진다. 스올과 아바돈, 즉 파멸이 만족을 모르는 것처럼 사람의 눈도 결코 만족하지 않는다. 도가니는 은을, 풀무로 금을 단련하듯이 칭찬을 통해 사람을 단련할 수도 있다. 미련한 자를 곡물과 함께 절구에 넣고 공이로 찌을지라도 그의 미련은 벗겨지지 않을 것이다. 네 양떼의 형편을 부지런히 살피며 네 소떼에게 마음을 두고 잘 관리하여라. 대저 재물은 영원히 있지 못하나니 면류관이 어찌 대대에 있겠느냐. 풀을 벤 후에는 새로 움이 돋나니 산에서 꼴을 거두어 가축을 부지런히 거두어라. 그리하면 그 어린 양의 털은 네 옷이 될 것이며 염소는 팔아 밭을 사는 값이 될 것이고 염소의 젖은 짜서 가족들과 일하는 사람들, 여종까지도 다 먹일 수 있을 것이다. 다음은 이십팔 장입니다. 이십팔 장도 히스기야 왕의 신하들이 편집한 것입니다. 악인은 쫓아오는 자가 없어도 도망하지만 의인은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사자같이 담대하다. 나라 안에 죄가 있으면 정권이 자주 교체되겠지만 명철과 지식 있는 사람들 덕분에 오랫동안 안정을 유지할 수 있다. 가난한 사람을 학대하는 가난한 자는 곡식을 남기지 않고 쓸어버리는 폭우와 같다. 이 말은요, 가난한 자는 부스러기 한 조각도 남기지 않고 완전히 싹 쓸어간다는 말입니다. 율법을 버린 사람은 악인을 칭찬하는 것과 같고 율법을 지키는 사람은 악인을 대적한다. 악인은 정의를 깨닫지 못하지만 여호와를 찾는 사람은 모든 것을 깨닫는다. 가난해도 성실하게 사는 사람은 부유하면서 구부러진 길로 가는 사람보다 낫다. 율법을 지키는 자는 지혜로운 아들이요 음식을 탐하는 자와 사귀는 자는 자기 아버지를 욕되게 한다. 율법을 지킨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을 말하고요. 음식을 탐하는 자와 사귄다는 것은 방탕한 자들과 어울려 다니는 것을 말합니다. 이런 사람은 결국 문제를 일으키게 되고 자기 아버지를 수치스럽게 만든다는 말입니다. 중한 변리로 자기 재산을 늘리는 것은 가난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자를 위해 그 재산을 저축하는 것이니라. 이 말은요, 엄청난 고금리로 고리대금을 하는 사람의 재산은 가난한 사람에게 베풀려고 생각하는 자에게 가도록 하나님이 하실 거라는 말입니다. 즉, 고리대금은 하나님께서 좋아하지 않으십니다.
사람이 귀를 돌려 율법을 듣지 아니하면 그의 기도도 가증하니라. 율법을 듣지 않는 사람의 기도는 전부 자기 자신의 사리사욕을 위해 비는 내용일 뿐이라는 말입니다. 정직한 자를 악한 길로 유인하는 사람은 스스로 자기가 판 함정에 빠질 것이고 성실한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다. 부자는 자기를 지혜롭게 생각하지만 가난해도 분별력을 가진 사람은 자신을 철저하게 살핀다. 의인이 득의하면 모든 사람이 기뻐하며 축하하고 악인이 권력을 잡으면 사람들은 피하고 숨는다. 자기의 죄를 숨기는 자는 형통하지 못하나 죄를 자복하고 버리는 자는 불쌍히 여김을 받는다. 항상 하나님을 경외하며 사는 자는 복을 받으려니와 자기 마음을 완악하게 하는 자는 재앙에 빠진다. 가난한 백성을 압제하는 악한 관원은 부르짖는 사자와 주림 곰같이 사납고 위험하다. 어리석은 통치자는 자기 백성을 탄압하여도 청렴한 통치자는 정치 생명이 길 것이다. 사람의 피를 흘린 자는 함정으로 달려가게 되나니 아무도 그를 막지 말아라. 성실하게 사는 자는 구원을 받을 것이고 행실이 악하여 굽은 길로 가는 사람은 곧 넘어지게 된다. 자기의 토지를 경작하는 자는 먹을 것이 많으려니와 방탕하게 사는 자는 궁핍함이 많을 것이다. 충성된 자는 복이 많아도 속히 부하고자 하는 자는 형벌을 면하지 못하리라. 사람의 얼굴을 봐주고 재판하는 것이 옳지 못하니 사람은 떡 한 조각으로 인해서도 범죄하기 때문이다. 죄악에 눈이 어두운 사람은 재물을 얻는 데만 바빠서 언제 빈궁이 자기에게 들이닥칠지를 알지 못한다. 혀로 아첨하는 사람보다는 바르게 꾸짖는 사람이 나중에는 고맙다는 말을 듣는다. 자기 부모의 것을 빼앗고도 죄가 아니라고 하는 사람은 강도나 불량배와 같은 종류의 사람이다. 욕심이 많은 사람은 다툼을 일으키지만 주님을 의뢰하는 사람은 풍성함을 누린다. 자기의 생각만 믿는 사람은 미련한 사람이지만 지혜롭게 사는 사람은 구원을 받는다. 가난한 사람을 구제하는 자는 궁핍하지 않으려니와 그를 못 본 채 하는 사람은 저주를 많이 받는다. 악인이 일어나면 사람들은 숨어버리지만 그가 멸망하면 의인이 많이 나타난다. 다음은 이십구 장입니다. 이십구 장도 히스기야 왕의 신하들이 편집한 것입니다.
자주 책망을 받으면서도 목이 곧은 사람은 갑자기 패망을 당하게 되고 피하지 못하리라. 의인이 많아지면 백성이 즐거워하고 악인이 권세를 잡으면 백성이 탄식한다. 지혜를 사모하는 아들은 아버지를 즐겁게 하지만 창기와 사귀는 아들은 재산을 탕진한다. 정의로 다스리는 왕은 나라를 견고하게 하고 뇌물을 좋아하여 억지로 내게 하는 왕은 나라를 망하게 한다. 이웃에게 아첨하는 자는 자기의 발 앞에 그물을 쳐서 함정을 놓는 것과 같다. 악한 사람은 자기 죄로 스스로 올무에 걸리지만 의인은 노래하며 기뻐한다. 의인은 가난한 자의 사정을 알아주지만 악인은 알아줄 지식이 없어 이해하지 못한다. 거만한 자는 성읍을 요란하게 하여도 슬기로운 자는 노를 그치게 하느니라. 지혜로운 자가 어리석은 자와 변론하면 지혜로운 자가 노하든지 웃든지 그 다툼은 그치지 않는다. 이 말은요, 어리석은 사람과 논쟁하는 것은 시간 낭비일 뿐 지혜자가 노하든지 웃든지 어떻게 해도 어리석은 자는 끝까지 자기 자, 주장만 내세울 테니까 다툼이 멈추지 않을 거라는 말입니다. 피 흘리기를 좋아하는 자들은 온전한 자를 미워하고 정직한 사람의 생명을 빼앗으려 한다. 사탄의 속성을 가진 사람들은 하나님의 편에 선 자들을 미워하고 죽이려 한다는 말입니다. 어리석은 자는 자기의 노를 다 드러내어도 지혜로운 자는 분노를 억제할 줄 안다. 관원이 거짓말에 귀를 기울이기 시작하면 그 아랫사람들도 다 악하게 된다. 가난한 자와 포악한 자가 섞여 살거니와 여호와께서는 그 모두의 눈에 빛을 주시느니라. 하나님은 가난한 자나 포악한 자나 차별이 없이 생명의 빛을, 즉 육체적인 생명을 똑같이 주신다는 말입니다. 왕이 가난한 자들을 공평하게 재판하면 그의 왕위가 영원히 견고할 것이다. 채찍과 꾸지람이 지혜를 주거늘 제멋대로 행하게 버려둔 자식은 자기 어머니를 욕되게 한다. 악한 자들이 많아지면 죄도 기승을 부리겠지만 의인들은 악인들의 멸망을 보게 될 것이다. 네 자식의 잘못을 징계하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평안하게 하겠고 또 나중에는 네 마음에 기쁨을 줄 것이다. 하나님의 계시가 없으면 백성이 무질서하겠지만 율법을 지키는 사람은 복이 있다. 말만 해서는 종을 바로잡을 수가 없나니 이는 그가 다 알면서도 말을 듣지 않기 때문이다. 네가 말이 조급한 사람을 보았느냐? 그보다 미련한 자에게 오히려 희망이 있느니라.
종을 어렸을 때부터 친절하게 양육하면 그가 나중에는 오만해져서 자식인 채 한다. 노하는 자는 다툼을 일으키고 성내는 자는 죄를 많이 짓는다. 사람이 교만하면 낮아지게 되겠고 마음이 겸손하면 영예를 얻을 것이다. 도둑과 짝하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미워하는 자라. 그는 저주를 들어도 진술하지 아니하느니라. 이 말은 도둑과 공모를 했고 그로 인해 법정에 섰을 때 거짓 증언에 대해 엄한 경계를 들었는데도 오히려 도둑을 옹호하고 사실대로 진술을 하지 않으니 사사로운 인정으로 하나님의 율법을 저버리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하찮게 여기는 어리석은 사람이라는 말입니다. 사람을 두려워하면 올무에 걸리게 되거니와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안전하리라. 세상 권력에 잘 보이려고 자기 삶이 통제당하도록 그냥 맡겨둔다면 올무에 걸린 것처럼 자유가 없겠지만 여호와만 의지하고 따르는 사람은 불이익은 받을지 몰라도 그의 영혼은 안전하다는 말입니다. 많은 사람이 통치자의 환심을 사려고 하지만 사람의 일을 판결하시는 분은 주님이시다. 불의한 자는 의인에게 미움을 받고 바르게 행하는 자는 악인에게 미움을 받는다. 다음은 잠언 삼십 장입니다. 삼십 장은 아굴의 잠언인데요. 삼십 장 일 절에 보면 이 말씀은 야게의 아들 아굴의 잠언이니 그가 이디엘 곧 이디엘과 우갈에게 이른 것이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아굴의 아버지는 야게라는 사람이고 아굴이 이디엘과 우갈에게 이 잠언을 가르쳐 주었다는 건데 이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성경 느헤미야 십일 장 칠 절에 이디엘이란 사람이 베냐민 자손이라는 것만 잠깐 나올 뿐 다른 이름들은 성경에 나와 있지 않아서 아굴이 누구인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이름의 뜻을 보면 야게는 순전함이라는 뜻이고요. 아굴은 수집자 또는 나그네라는 뜻이랍니다. 그리고 아들인지 제자인지는 모르지만 이디엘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즉 임마누엘과 같은 뜻이고요. 우갈은 강하다, 이기다 라는 뜻이랍니다. 그리고 본문에 보면 이디엘, 곧 이디엘과 우갈에게 라고 이디엘의 이름이 두 번이나 반복되어 적혀 있습니다. 이름을 풀어서 본문을 보면요. 순전함의 아들 수집자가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강하다에게 말한 것이다 라고 잠언 삼십 장의 저자와 배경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또 삼십 장은요, 질문에 대한 대답의 형식으로 어떤 궁금증에 대한 답을 써놓은 것 같은 느낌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 이 절부터 육 절까지는 세상을 이렇게 창조한 전능자가 누구일까? 라는 물음과 그에 대한 답입니다. 참으로 나는 다른 사람에게 비하면 우둔한 짐승 같고 나에게는 사람의 총명이 있지 않았었다. 나는 지혜를 배우지도 못하였고 거룩하신 분을 아는 지식도 깨우치지 못하였다. 하늘에 올라갔다가 내려온 사람이 누구이며 바람을 자기 손에 움켜쥐고 있는 사람이 누구이냐? 물을 그 옷자락으로 싸고 있는 사람이 누구이며 또한 땅의 모든 경계선을 그은 사람은 누구이냐? 그 사람의 이름은 무엇인지 그의 아들의 이름이 무엇인지 정말 너는 아느냐? 하나님 그분의 말씀은 다 순전하며 하나님은 그를 의지하는 사람의 방패가 되신다. 너는 하나님의 말씀에 아무것도 더하지 말아라. 그렇지 않으면 그분이 너를 책망하시겠고 너는 거짓말을 하는 사람이 될까 두려우니라. 인간의 지혜는 유한하고 불완전하니까 하나님의 섭리를 인간이 전부 다 알 수는 없다는 말입니다. 그 다음 칠 절부터 구 절은 아굴의 기도 내용입니다. 하나님이여, 제가 하나님께 두 가지 일을 구하였사오니 제가 죽기 전에 저에게 거절하지 마옵소서. 첫째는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하도록 도와주소서. 둘째는 나를 가난하게도 부하게도 하지 마시고 다만 저에게 매일 필요한 양식을 주옵소서. 제가 배부르면 혹시나 하나님을 모른다 하며 주를 저버리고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시 제가 가난하면 남의 것을 도둑질하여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렵습니다. 다음, 너는 종을 그의 상전에게 비방하지 말라. 그가 너를 저주하겠고 너는 죄책을 당할까 두려우니라. 이 말은 남의 잘못을 그 상전에게 고발하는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하거나 다른 사람 귀에 옮기지 말라는 말입니다. 나중에 조사해 본 결과 그 종에게 잘못이 없다면 모함한 자는 도리어 수치와 징책을 당할 수도 있고 설령 잘못이 있는 경우라 할지라도 고발당한 그 종이 나중에 보복을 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다음 십일 절부터 십사 절은 어리석은 무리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기 아버지를 저주하고 자기 어머니를 축복하지 않는 어리석은 무리가 있다. 스스로 깨끗한 자로 여기면서도 자기의 더러움을 씻지 않는 어리석은 무리가 있다. 자기의 눈을 거만하게 하여 눈꺼풀을 치켜뜬 어리석은 자도 있다. 가난하고 불쌍한 사람들을 잔인하게 착취하여 자기 영리만을 추구하는 어리석은 무리가 있다.
다음 십오 절과 십육 절은 만족하지 못하는 사람들을 거머리에 비유합니다. 거머리에게는 다오 다오 하며 계속 보채는 두 딸이 있다. 전혀 만족할 줄 모르는 것이 서넛이 있나니 곧 스올과 아이 배지 못하는 태와 물로 채울 수 없는 땅과 만족한다고 말할 줄 모르는 불이다. 아비를 조롱하며 엄히 순종하기를 싫어하는 자의 눈은 골짜기의 까마귀에게 쪼이고 독수리 새끼에게 먹히리라. 부모를 조롱하고 경멸하는 자녀의 눈이 어떤 모습일지 생각해 보시면 그 눈이 뽑힐 거라는 경고의 말이 이해가 되실 겁니다. 다음 십팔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는 피조물들을 통해 바라보는 세상 모습 중에 아굴이 이해가 안 되고 신기하게 여기는 게 있었고 세상의 다양한 모습들을 통해 자기가 깨닫게 된 것들을 말하는 내용입니다. 내가 아주 신기하게 여기고도 깨닫지 못하는 것이 서너 개가 있는데 그것은 공중에 날아다니는 독수리의 자취와 바위 위로 기어다니는 뱀의 자취와 바다로 지나다니는 배의 자취와 남자와 여자가 함께한 자취이다. 이것들은 흔적을 남기지 않는다. 그리고 음란한 여자의 자취도 마찬가지다. 그녀는 먹고 입을 싹 닦아 모른 척하는 것처럼 저는 아무 잘못도 하지 않았습니다. 라며 시치미를 뗀다. 또 세상이 진동할 만큼 떠들썩하고 견딜 수 없게 하는 것이 서너 가지가 있는데 종이 임금되는 정치적인 부조리와 미련한 자가 부자가 되는 경제적인 부조리와 미움을 받는 여자가 강압적인 조건으로 시집을 가는 것과 여종이 자기 여주인의 자리를 차지하는 것이다. 또 세상에는 작고도 가장 지혜로운 것이 넷이 있었다. 그것은 힘이 없지만 먹을 것을 여름에 부지런히 저장하는 개미와 약한 종류이지만 바위산에 집을 짓고 사는 너구리와 임금은 없지만 다 떼를 지어 나아가는 메뚜기와 손에 잡힐 정도로 작지만 태연하게 왕궁에 사는 도마뱀이 그것이다. 세상에는 늠름하게 걸으며 위풍 있게 다니는 것이 서넛이 있나니 곧 짐승 중에 가장 강하며 아무 짐승 앞에서도 물러서지 않는 사자와 당당히 걷는 사냥개와 숫염소와 그리고 아무도 맞설 수 없는 왕이다. 마지막으로 삼십이 절과 삼십삼 절은 항상 조심하고 절제하고 겸손하게 살라는 말입니다.
만일 네가 미련하여 스스로 높은 체 하였거나 혹 악한 일을 도모하였거든 너는 손으로 입을 막고 반성해 보아야 한다. 대저 우유를 저으면 버터가 되고 코를 비트면 피가 나는 것처럼 분노를 일으키면 다툼이 생긴다. 다음은 잠언의 마지막 장인 삼십일 장입니다. 삼십일 장은 르무엘 왕의 어머니가 르무엘 왕을 훈계한 잠언인데요. 르무엘 왕이 누구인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다만 르무엘이라는 이름은 하나님께 속한 자라는 뜻이니까요. 르무엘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경건한 왕이었을 것으로 추측합니다. 르무엘 왕이 말씀한 바 곧 그의 어머니가 그를 훈계한 잠언이라. 내 아들아, 내가 무엇을 말하랴? 내 태에서 난 아들아, 내가 무엇을 말하랴? 서원대로 얻은 아들아, 내가 무엇을 말하랴? 네 힘을 여자들에게 쓰지 말며 왕들을 멸망시키는 일을 행하지 말지어다. 르무엘아, 포도주를 마시는 것이 왕들에게 마땅하지 아니하고 왕들에게 마땅하지 아니하며 독주를 찾는 것이 주권자들에게 마땅하지 않도다. 술을 마시다가 법을 잊어버리고 모든 곤고한 자들의 송사를 굽게 할까 두려우니라. 독주는 죽게 된 자에게, 포도주는 마음에 근심하는 자에게 줄지어다. 그는 마시고 자기의 빈궁한 것을 잊어버리겠고 다시 자기의 고통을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너는 말 못하는 자와 모든 고독한 자의 송사를 위하여 입을 열지니라. 너는 입을 열어 공의로 재판하여 곤고한 자와 궁핍한 자를 신원할지니라. 다음 십 절부터 삼십일 절은 현숙한 아내라는 표제어가 붙어 있는데요. 십 절에서 삼십일 절은 총 스물두 절로 시편 백십구 편처럼 히브리어 알파벳 스물두 개를 순서대로 시작하는 알파벳 형식입니다. 현숙은 어질 현자의 맑을 숙자로 어질고 깨끗하다 또는 정숙하다라는 뜻인데요. 잠언 삼십일 장의 현숙한 여인은 우리가 생각하는 현모양처와는 차이가 있습니다. 그럼 이 현숙한 여인은 여자 성도들만을 향한 말씀일까요? 이 현숙한 아내가 잠언의 결론에 해당하니까요. 성도는 그리스도의 신부이다 라는 표현으로 유추해 볼 때 지혜를 받아들인, 즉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신랑 되신 예수님의 다시 오실 날을 준비하는 등불 든 신부가 된 우리가 추구해야 하는 덕목이다 라고 이해하는 것이 바른 해석이라고 생각합니다.
누가 현숙한 여인을 찾아 얻겠느냐? 그의 값은 진주보다 더하니라. 그런 자의 남편의 마음은 그를 믿나니 산업이 핍절하지 아니하겠으며 그런 자는 살아있는 동안에 그의 남편에게 선을 행하고 악을 행하지 아니하느니라. 그는 양털과 삼을 구하여 부지런히 손으로 일하며 상인의 배와 같아서 먼 데서도 양식을 가져오며 밤이 새기 전에 새벽같이 일어나서 자기 집안 사람들에게 아침 식사를 나누어 주며 여종들에게 그날 할 일을 미리 정하여 맡기고 좋은 밭이 있으면 살펴보아 구입하고 자기 손으로 번 것을 가지고 포도원을 일구며 언제나 강인하고 근면하며 열심히 일한다. 또한 자기의 장사가 잘 되는 줄 깨닫고 밤늦게까지 일을 하며 손수 물레질하여 실을 뽑고 베를 짜며 그는 곤고한 자에게 손을 펴며 궁핍한 자를 위하여 손을 내밀어 구제를 한다. 그의 집사람들은 하인들까지 모두 따뜻한 옷을 지어 입혔으므로 겨울이 오고 눈이 와도 염려가 없다. 그는 자기를 위하여도 아름다운 이불을 지으며 세마포와 자색 옷을 입으며 그의 남편은 그 땅의 장로들과 함께 성문에 앉으며 사람들의 인정을 받으며 그는 베로 옷과 허리띠를 만들어 상인들에게 팔기도 한다. 또한 그는 능력과 품위가 있고 앞날을 걱정하지 않는 긍정과 낙관적이며 말을 지혜롭게 친절하게 하고 자기 집안일을 잘 보살피며 게을리 얻은 양식을 먹지 않는다. 그러므로 그의 자식들은 일어나 감사하며 그의 남편은 칭찬하기를 덕행 있는 여자가 많으나 그대는 모든 여자보다 뛰어난 사람입니다. 라고 칭찬을 한다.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지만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을 것이라. 그 손의 열매가 그에게로 돌아갈 것이요 그가 행한 일로 말미암아 성문에서 칭찬을 받으리라. 여기까지가 잠언의 끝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현숙한 삶은 정말 만만치 않습니다. 지혜롭고 명철하며 근면성실하고 사업도 잘하고 저축도 잘하고 미리미리 준비하고 사람 관리도 잘하고 이타적이고 말도 품위 있게 하고 자비롭고 자기 자신도 정갈하고 아름답게 꾸밀 줄 알고 항상 선을 행합니다. 삼십일 장의 현숙한 사람은 한 개인의 한계를 넘어서니까요. 누가 이런 여인을 찾아 얻겠느냐라고 한 것처럼 아마 거의 아무도 없을 겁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의 신부된 우리는 이러한 교훈을 늘 마음에 새기고 기회가 될 때마다 본받고 실천해서 우리와 함께하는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우리가 진주보다 귀한 복이 되도록 그러한 삶을 살도록 노력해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잠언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